오늘은 이동식 황토찜질방입니다. 내부 2.7평으로 샌드위치 패널이 아닌 경량 철골 구조로 견고하고 튼튼하게 제작되었으며 내부 이보드 단열재 23T로 단열과 기밀 작업하고 천장은 박공형으로 편백이며 벽체는 편백과 황토보드를 부착하고 방바닥은 이보드 단열 후 황토일가의 특허 난방인 알루미늄 온돌 온수 난방이며 공기층을 두고 이중 구조로 만들어져 따뜻해진 열을 공기층이 잡아주고 알루미늄은 꿀렁임이 없고 오래 사용해도 처음처럼 따뜻함이 유지되는, 그리고 수맥을 잡아주는 부들형 온수 난방입니다. 바닥 알루미늄 패널과 황토보드 바닥용과 숨쉬는 천연 장판으로 시공이 완성되며 이렇게 출고되고 있는데요. 견고하고 내부 천연 소재들로 만들어진 황토방, 황토찜질방 두 가지 기능으로 사용할 수가 있죠. 궁금하실 때 전화주세요.